안녕하세요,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s8 플러스 사은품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사은품이 미리 지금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다른 제품 덱스라든지, 덱스 말고 뭐가 없죠? 나머지 5만원 쿠폰, 덱스하고 5만원 쿠폰 외에 나머지가 왔는데요. 이건 외장 배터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케이스하고 필름인데, 자, 한번 보실까요? 케이스하고 슬림 케이스하고 필름 두 개. 그리고 얘는 삼성 외장 배터리 5100mAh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원래 3주 걸린다고 했는데 조금 빨리 왔네요. 개봉을 한번, 배터리부터 개봉을 해볼까요? 개봉하는 부분이 많이 작네? 케이블도 있습니다. USB 꽂고, 안타깝게 USB, 마이크로 USB네요. 마이크로 USB. 여기도 마이크로 USB. 그리고 이건 스트랩 같은데 뜯어볼까요? 오, 와, 이거 신기하다. 삼성이 요즘 잘 만들긴 해요. 오, 신기하다 이거. 5100mAh거든요. 그리고 간단 사용 설명서. 간단한 사용 설명서겠죠? 어디 한번 볼까? 2016년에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보니까 마이크로 USB에서 USB-C 타입으로 전환한 젠더가 있어야 갤럭시 S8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이 60분, 58% 60분 남았거든요. 원래 삼성 정품으로 썼던 이 5600mAh fast charger 있는 이 제품도 얘랑 비슷한데 디자인이 좀 틀리죠. 여기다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51분, 이게 더 빨라요. 얘는 fast charger가 되는데 얘는 안 돼요.
얘는 fast charge가 되는데 얘는 fast charge가 안 됩니다. 고속 충전, 스마트 고속 충전이라고 해서 그냥 유선 충전으로 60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얘가 더 좋은 거네요. 퀵 차저가 지원되니까. 자, 그리고 다음. 자, 이거는 그냥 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빼서 케이스 하나. 케이스도 두 개 보낸다고 하지 않았나? 딸랑 하나 보냈네. 갤럭시 S8 플러스 장착, 이거는 필름 장착하는 방법이네요. 그리고 필름 두 개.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일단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케이스 장착하는 방법입니다. 케이스부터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필름은 나중에 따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슬림하긴 한데 그립감도 괜찮고, 플라스틱인데 약간 플라스틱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휘어요. 이게 케이스로 이게 보호가 되려나? 그건 좀 의심이 됩니다. 하지만 확실히 얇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립감도 훨씬 더 괜찮아요. 지금 일반 생폰으로 들고 다녔을 때 이렇게 들고 다니다 보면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케이스를 씌우게 되면은 확실히 그립감이 더 좋아집니다. 손에서 잘 안 떨어져요. 괜찮네. 더 작아진 보조 배터리, 두껍고 퀵 차저가 안 된다는 거.